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옆에 계시는 분들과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받은 선물들, 이렇게 이제 선물들을 받게 되어지잖아요. 살아오시면서 많은 선물들을 이렇게 받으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받은 선물들 가운데 가장 가치 있고 기억에 남는 선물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내가 살아가면서 이 선물이 가장 내게 의미가 있었다. 이런 생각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아마 어떤 분들은 가, 어, 비싼 보석이나 자동차일 수도 있겠고요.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 정성이 담긴 손편지나 그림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떤 사람들은 아, 그래도 요즘에 현금이 제일 좋지 <laughs> 하고 어, 현금 갖다 주는 걸 제일 좋아할 수도 있겠죠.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제가 정말 의미 있게 생각했었던 것이 어, 제 집사람이 저에게 생일 때 손편지를 써줬던 게 있었어요. 어, 다른 것보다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왜 그럴까요? 편지를 직접 쓰면서 거기에 마음을 담고 있잖아요. 그건 제가 그렇게 편지를 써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저희 집사람에게도 요즘은 안 그렇습니다. <laughs> 요즘은 그렇지 않은데 한참 신혼 초에 또 편지를 이렇게 써서 좀 마음을 담아 보려고 그렇게 이제 편지를 일부러 이렇게 정성껏 써본 적이 있었지요. 아, 보통 우리가 선물의 가치를 이렇게 생각할 때에는 몇 가지 기준들이 있죠. 어떤 사람들은요, 선물을 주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그 선물의 의미가 달라져요. 어, 만약에 어, 뭐 대통령이 저에게 막 선물을 줬다. 그러면 그 선물 자체에 그냥 의미가 있겠죠. 내가 정말 존경하는 어, 선생님이 나에게 어떤 어, 의미 있는 선물을 보내줬어요. 그러면 어, 나에게 주신 분의 그 어떤 어, 분이 어, 누구냐에 따라서 어떤 그 선물의 가치가 달라지는 것이잖아요. 게다가 뭐, 어, 굉장히 유명한 그런 어떤 명필가가 저에게 글을 하나 써줬다.
의미가 달라지겠죠. 저희 아버지가 이제 소천하셨는데요. 저희 아버지께서 좀 글을 좀 쓰십니다. 붓글씨를 좀 쓰시거든요. 그 입선도 하셔서 제가 이제 목회를 이제, 이제 시작할 때 벽에 꼭 거, 걸고 싶은 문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목양일념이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하나 딱 써주셨어요. 그랬는데 그걸 가지고 제가 이제 어디다 걸어놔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걸어놓으려니 아직은 제가 담임 목사하기 이전이니까 그걸 걸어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있다가 제가 전에 이렇게 사역하던 그 교회에서 정말 글을 잘 쓰셨던 그 명필가가 한 분이 계셨어요. 권사님이셨는데요. 지금은 소천하셨는데 그분이 제게 아, 목양일념이라는 그 글을 하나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목양실에는 그분의 글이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 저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분이 제게 주셨던 또 선물, 굉장히 가치로운 그 선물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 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그 선물을 주기 위해서 얼마나 큰 대가를 치렀는가, 여기에 또 의미 부여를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보통 이것은 어찌 보면 뭐 쉽게 얘기하면 얼, 그게 얼마짜리냐 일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굉장히 비싼 것일 수 있도록 많은 돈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돈의 크기보다도 더, 어, 의미 있는 건 뭐냐면 그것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한 거예요. 비록 자그마한 선물이지만 그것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어, 천일 동안 종이학을 접었어요. 그럼 여러분 거기에 삼 년 넘게 걸리는 그 삼 년 가까이 되어지는 그 시간 동안 종이학을 접어서, 어, 준 어떤 그런 정성이 담겨져 있는 거잖아요. 대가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대가에 의해서 의미가 부여가 되어지는 거예요. 야, 참 가치로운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어지겠죠. 세 번째는 그 선물이 나에게 얼마나 절실히 필요한 것인가에 대하여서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정말 나에게 등록금이 필요했어요. 제가 이제 신학교 이제 다닐 때에 사실은 등록금이 없어서 굉장히 좀 힘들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 등록금, 아, 등록금을 내야 되는데 여러분 그때 당시만 해도 등록금이 백몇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근데 백몇만 원, 남들에게 어떤 사람들에게는 백몇만 원 얼마 안 되지는 돈이지만 저에게는 되게 큰 돈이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없을 때 백몇만 원, 거기에다가 학교 공부를 해야 되는 등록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가지고 있는 의미가 어마어마하게 컸단 말이죠. 어느 날 어느 분이 제 등록금을 한번 대주셨습니다. 그분이 자기 첫 월급이었다고 그래요.
제가 그 공부를 더 열심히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공부하는 것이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라 부자 부모님께서 이렇게 옛다 등록금이야 <laughs> 이렇게 주는, 그렇게 해서 그냥 아, 어, 등록금 걱정 없이 공부했었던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한 분이 자기의 첫 번째 그 월급을 가져가지고 어, 제게 등록금을 대줬기 때문에 그게 제게 있어서는 굉장히 가치로운 선물이기도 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선물의 가치를 어, 주는 사람이 누구냐, 아니면 그 선물을 주기 위해서 얼마나 큰 대가를 지불했느냐, 아니면 그것이 얼마나 나에게 의미가 있느냐, 절실했는가, 이런 것들을 따지게 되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는 우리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완전한 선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세, 아, 선물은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선물이었죠. 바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이유이기도 해요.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누굴 사랑하셨어요? 세상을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그냥 아, 우리가 야, 이 세상 봐라 뭐 이런 어떤 일반적인 세상이 아니고요. 성경이 세상이라는 표현을 쓸 때에는 종종 이제 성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저 사람 정말 세상적이다. 그리고 야, 이거 너무 세속화되어져 가는 것 아니야? 뭐 이런 표현들을 쓸 때가 있거든요. 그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 아래 놓여져 있는 이 반역적인 인류 전체를 가르치는 의미로 죄 가운데 있는 살아가는 어떤 그런, 어, 세상을 의미할 때 세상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 아래 놓여져 있는 그런 인류를 사랑하셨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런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그 대상이 사랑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 아래 멸망받아 마땅한 죄인들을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예요, 여러분. 여기 이제 예수를 이미 믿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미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원래 어느 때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죄인이었을 때, 예수 믿기 이전에는 다 죄인이잖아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우리를 대신해서 죽, 죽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그렇게 증명해 주셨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조건과 자격을 따지지 않는, 아니 오히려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뭔가를 잘 해줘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벌써 알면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매, 알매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위대한 선물을 우리에게 예비하시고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의 내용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독생자를 주셨다. 독생자. 여기서 말하는 독생자는요, 단순하게 그냥 뭐 독자, 뭐 한 명밖에 없는 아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독특하다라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신 유일하고 특별한 존재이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뭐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다른 피조물을 대신 보낸 것도 아니고요. 천사를 보낸 것도 아니고 하나님 자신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이신 그, 그 자기 자신의 그 자, 자체이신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직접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전부를 내어준 것이죠. 종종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전부를 내어주기도 하잖아요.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라도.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종종 우리에게 가장 큰 사랑의 비교가 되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도 훨씬 더 더 큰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입니다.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거란 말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리고 이 사랑이 어디에서 가장 크게 드러납니까? 보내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셨잖아요. 죽기까지.
그분이 죽으셔야 우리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엄청난 희생을 치르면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이 독생자를 주신 이유가 뭐예요? 본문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하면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멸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첫 번째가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멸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이 말은 뭐예요? 그냥 놔두면 멸망한다라는 얘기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모든 인간은 죄로 인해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인간은 사실 멸망을 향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길 끝에 있는 파멸에 도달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아들에게 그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시고, 생명이라는 대가를 지불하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내신 것이죠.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던 첫 번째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이 멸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인생 다, 인생이 다 끝나고 나서 내 나중에 어떤 그런 그 영혼은 멸망하길 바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아니요, 여러분. 멸망하길 원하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그걸 누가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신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으니까 그 아들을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뭡니까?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영생은요, 단순히 죽지 않고 오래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죽지 않고 오래 사는 것, 이건 뭐 불사죠. 뿐만 아니라 그 영생이라는 것, 만약에 여러분 죽은 이후에 여러분 그 어, 지옥 가도 된다면 지옥 가는 것도 영생이거든요. 거기 죽지 않아요. 이걸 의미하지 않아요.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것은요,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해서 이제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영생을 누리는 것이죠. 더 이상 죄도 없고, 그리고 아픔과 슬픔과 또 병든 것, 이런 것 없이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걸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는 이 목적을 더욱더 분명하게 얘기해줘요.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심판하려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은, 예수님을 보내셨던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었어요. 근데 놀랍게도요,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오실 때는요, 심판을 목적으로 오세요. 그래서 여러분, 아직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있는 게 뭐예요? 아직은 주님이 재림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죠. 아직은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이 아니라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재판장에서 재판이 일어났습니다. 한 젊은이가 상습적으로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재판을 받게 되어졌죠. 근데 놀랍게도 어, 그날 재판을 담당하셨던 분이 아버지셨어요. 아버지가 이제 재판을 합니다. 법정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가 재판관인데 아들을 좀 봐주겠지, 어떻게 하나 이렇게 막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법, 법복을 딱 입고 재판관으로서 이제 판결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 어, 무거운 벌금형을 이제 내렸습니다. 공의가 실현이 되어진 거죠. 아들의 합당한 벌을 내렸어요. 그래서 벌금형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아버지가 법관은 맞네, 재판관은 맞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대신 또 한쪽에서는 야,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에게 저렇게 무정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판결을 마친 재판관이 법복을 벗고 이제 그 자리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아들의 곁에 다가가서 그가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아, 네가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지만 그 대가, 그 벌금 내가 내줄게. 그리고 아버지가 대, 어, 벌금을 내주셨어요.
그것은 아버지의 사랑이죠. 사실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의는 심판하는 거예요. 사랑은 용서해 주는 거예요. 대가를 지불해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죄에 대하여서 그 대가, 하나님의 그 어떤 공의는 저와 여러분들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왜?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멸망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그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사람 가운데서는 대가를 지불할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직접 대가를 지불하기로 작정하신 거죠. 그래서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대가를 당신께서 직접 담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완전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자, 이 선물은 자격 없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자, 이제 문제는 여러분, 이 선물을 여러분들은 받으셨냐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받으신 분들은 아멘 한번 해보십시오. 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선물을 받지 못한 분도 계시는 거예요. 아직 받지 못한 분도 계시는 거예요. 이 선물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선행이나 노력으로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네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그분만이 나의 유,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네가 마음으로 받아들였느냐, 인정하느냐, 이거 하나를 요구하신단 말이죠. 이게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에요. 혹시 이 자리에 아직 이 선물을 받지 못하고 망설이는 분이 계신다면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십시오. 뭔가를 대가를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내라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뭐 수십억 원씩 뭐 이것을 돈 주고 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영화 이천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영화에는요, 그들이 그 어떤 우주선으로 보여지는 그 방주, 이천이라는 영화가 사실은 지구가 멸망하는 어떤 그런, 어, 그런 영화잖아요. 그때 그 배에 타기 위해서는 일억 유로를 내야 됐었어요. 일억 유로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일억 원이 아니고요. 한, 한 일 유로가 한 천사백 원이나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오백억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생명값으로 천오백억 원, 천오백억 원을 내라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낼 사람 있습니까? 저부터도 못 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돈을 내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대가를 지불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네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구원자로 믿느냐, 받아들이느냐, 이걸 요구한단 말이죠. 이거 하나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죄인인 저를 위하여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고백이 진실하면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는 거죠. 구원을 주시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미 선물을 받은 성도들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 선물의 가치를 깊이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세상의 다른, 어, 다른 것들을 부끄러워하면서 내 손에 어, 부러워하면서 내 손에 있는 그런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는, 이 구원에 대해서는 부끄럽게 생각하고 살지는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은 막 좋아하면서 내게 주어져 있는 이 구원의 선물은 부끄러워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의 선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고백을 하며 한 주간을 살아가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